구약의 내용을 보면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거나 아니면 천사들을 통해서 말씀하시거나, 신약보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계속해서 비춰주고 있어요. 창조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로는 그분의 진노하심, 그 예비하신 모든 것들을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그 출애굽기의 내용을 보면은 이스라엘 민족들이 광야 가운데 어둠과 가장 힘든 시기에 하나님은 또 그들을 더 깊이 만나 주셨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이 정착해서 쉽고 편안한 환경 가운데 있을 때가 아니라 오히려 출애굽하고 어, 고난당하고 있을 때 더 깊이 만나 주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해 주셨습니다. 출애굽기를 보면은 이제 그 모세가 핵심적인 인물이잖아요. 모세는 하나님과 직접 대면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에요. 천사들을 통해서 이야기하셨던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은 많은 부분 하나님이 직접 음성을 들려주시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주시는 모습을 또 발견하게 되는데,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복된 사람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과 교제한 사람, 그리고 동행한 사람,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종된 역할을 감당했었던 그 은혜 가운데 충만함을 누렸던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특히 이제 출애굽기의 모세는 여러 이제 선지자들이 있지만 모세는 특별히 하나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 존귀하게 쓰임 받았던 사람으로서 이야기하고 있고, 그 무엇보다도 누구보다도 하나님과 그 친밀한 관계 가운데 나아갔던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아주 존귀한 어, 그 주의 종으로서 어, 성경은 비춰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이 어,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 또 계시를 허락해 주시는 내용들을 어, 이야기하는데, 십 절 보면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이르신다라는 말씀이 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르시되, 말씀하시되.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는 분, 우리가 듣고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부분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얼마나 말씀을 많이 하고 싶어 하시는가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고, 그 예비하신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이 시대에 나에게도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신다. 그 창세기에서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구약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서는 침묵하고 계시는가, 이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래서 듣고자 하는 사람들, 믿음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그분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비춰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는 백성에게로 가서 오늘과 내일 그들을 성결하게 하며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성결하게 하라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여호와 앞에 성결된 삶의 모습입니다. 성결된 것. 그래서 구별된 그 온전한 삶을 살아갈 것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성결할 만한 환경이 주어지게 되면 다 그럴 수가 있는데 환경이 그렇지 못했을 때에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쉽고 편안한 환경이 있을 때하고 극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이게 믿음 생활하는 거, 믿음을 지키고 나아가는 것이 어려움 당했을 때는 정말 힘들거든요. 그러니까 환경에 이제 사람이 적응해 갈 수밖에 없는데 그 환경에 적응해 나아가는 과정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하지 않은 상태로 적응해서 나갈 수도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그 환경에 넘어선, 환경을 넘어설 수 있는 그 은혜와 풍성함이 있어져야 되는데 무엇보다도 성결, 그 제사장의 흉패 가운데서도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쓰여진 부분, 그게 가장 중요한 거야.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결한 것. 그래서 성막을 지을 때도 성전을 지을 때도 거룩하게 구별됨과 성별된, 사람을 구별하시고 장소를 구별하시고 또 성전에서 쓰여지게 되는 집기, 뭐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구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은 그, 그 율법의 내용들을 보면 정한 것과 속한 것, 예. 그러니까 정한 것과 이제 그 부정한 것들이 이제 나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삶은 여러 가지 뭐 믿음과 헌신과 여러 가지 뭐 다른 내용도 있겠지만은 하나님 앞에 서고자 하는 사람들, 또 그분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고자 하는 사람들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은 바로 주님 앞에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성결함 자체가 어떠한 환경에 놓여 있다라고 할지라도 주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에 대해서 생각하고 항상 은혜 가운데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 마음의 중심을 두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하나님께서 다른 것보다도 이제 주님께 나아가는 사람들, 아버지 앞에 서고자 하는 이들은 성결해야 되고 그들에게 옷을 빨게 하고, 옷이라는 것은 직임의 상징이 될 수도 있고 또, 어, 이 시대에 이제 옷을 빨게 한다라는 것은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주님 보시기에 그 합한 자로서, 그러니까 그 이 당시에 구약의 내용은요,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야기하지만 성경은 그 고대 근동이라고 하는 그 문화적인 배경들을 이야기하거든요. 배경. 네. 이 조는 분들 저기 뒤로 가 서 있어야 돼. 네. 조신 분들 알아. 또 권사님이 또 그 옆에서 <laughs> 네. 지금 춥고 덥고 아주 졸, 눈이 감기죠. 예. 빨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런 날 또 이렇게 늘어지면 안 되니까 좀 빨리 해서. 예. 그 성경은요, 이 문화권이 있어요. 고대 근동이라고 하는 이런 배경이 있거든요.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성경에 있는 시대의 사람들은 주변 민족들과의 교류가 있어요. 그 사사시대도 보면은 주변 한 사람 한 사람 이방, 이방 민족들이 왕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왕이 있는 것을 보고 나서 이스라엘 민족들도 하나님께 왕을 요구하게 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출애굽기 당시도 사실은 이 문화권 가운데 봤을 때는 이 주변 민족들과 영향력을 주고받으며 살게 되는데, 그 당시에 다른 민족들이 그들의 신들에게 나아갔을 때에 옷을 정결케 하는 것이 그, 그들의 신들에게 나아가는 정결함에 있어서 어떤 의식과 예법, 그렇게 생각을 한 부분, 문화적인 부분들이 또 성경에도 이제, 어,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이 시대에요, 주님께 쓰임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주님 앞에 죄로부터 구별되고 성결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것, 여러 가지 능력도 있고 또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있지만 그 마음속에 주님 앞에 성결하지 못한 부분이 있으면 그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쓰임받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주님께 쓰임받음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요소 자체는 주님 보시기에 성결한 자로서 쓰임받는 것. 처음에는요, 성결할 수가 있는데 끝까지 주님 보시기에 합한 자로서 끝까지 성결하게 쓰임받는 삶. 처음이 아름다우면 마지막까지 아름다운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요구하시는 부분이 뭘까? 성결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고, 그 성결함에 대해서 이제 상징적인 의미성 가운데서 옷을 빨게 하고, 옷을 어디서 빨죠, 근데? 네. 광야 생활 가운데 옷을 어디서 빨죠? 중간에 좀 물이 있었잖아요. 물이 있었는데 항상 이게 세탁하면서 살기는 쉽지 않잖아요. 네. 뭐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부분이지만 옷 빠는 것도 쉬운 일은 아니었다. 그 상황 가운데, 그 극한 환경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고 살아가는 것이 정말로 힘들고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면서 십일 절에 준비하여 셋째 날을 기다리게 하라. 이는 셋째 날에 나 여호와가 온 백성의 목전에서 시내산에 강림할 것임이라. 하나님이 친히 시내산에 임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은 하늘에만 계셨던 분이 아니라 항상 그분의 자녀된 백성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개입하길 원하시고 그분의 존재감을 드러내길 원하시는 분이에요. 그분의 성향과 속성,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과 관심과 은혜와 충만함의 내용인 거죠. 그러니까 주님 앞에 서는 이들에게 있어서 다른 것보다도 무엇보다 성결한 삶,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더 할 수 있을까 그것보다는 주님 앞에 성결한 삶을 살아가는 것 자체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죄로 오염된 것, 말씀의 본질에 비춰보아서 오염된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봐야 되고, 그 빛 대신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오염된 부분들이 다 드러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볼 때나 또 우리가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오염된 부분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정결케 되는 부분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와께서 시내 산에 강림할 것이다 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임하실 주님. 근데 중요한 건요, 시내 산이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이 이게 뜬구름 잡는 책이 아니라 역사와 지명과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임하셨던 시내 산이 시나이 반도 남쪽 끝에 지금도 이집트 땅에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 창조주의 세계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을 우리에게 비춰주고 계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삼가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산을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다. 두 가지를 주님 앞에 섬에 있어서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첫 번째가 자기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죄로부터 구별되게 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죄로부터 구별되는 것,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한 가지가 경계를 침범하지 말라고 했어요. 성도는 성도로서 가야 될, 지켜야 될 경계, 목회자는 목회자로서 지켜야 될 경계, 우리는 모두가 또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될 그 경계가 있잖아요. 그 경계를 넘어서지 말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경계가 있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에도 분명히 경계가 있을 거예요. 거할 수 있는 경계. 그래서 그, 그 천국과 지옥을 보고 온 그 신선종 목사님, 그 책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가장 천국에서의 가장 중요한 위치, 중요한 반열이 어디냐? 가장 좋은 거. 주님 가까운 곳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좀 멀어도 화장실만 많으면 돼 그냥? 주님 여기 계셔도 나는 저 구석이라도 그냥 집 좋고 그냥 좀 반짝이고 그냥 옆에. 예? 그러니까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은 여기서 주님 외에 더 기쁘고 좋은 거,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는 것이 많으면 천국 가서 여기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것이 안 좋은데 천국 가가지고 맨날 찬양하고 예배하려고 해요. 거기가 지옥이에요. 거기가. 그 사람한테는. 싫은데 계속 하고 있으려면은. 그러니까 하나님은 천국에서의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는 큰 집도 아니고 주님 가까이 있는 거. 그럼 여기서도 또 뭐예요? 그러면 여기서도 천국은 어디예요? 주님 교회가 아니라니까. 아, 갑자기 더워질라 그러네. 지난주에 신앙생활 밖에서 하라고 그랬잖아요. 밖에서. 예? 예. 교회는 그냥 기도하러 오시고. 그러니까 이제 전통적인 신앙 가운데서는요, 그것도 의미를 두는 거죠. 의미를. 교회 가운데 내가 좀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 곳이라고 그 의미를 두면은 또 그런 나름대로의 상징적인 의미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주님과 더 친밀한 관계 가운데 있을 수 있는 그곳이 바로 천국이고, 그러니까 죽어서의 천국이 주님과의 더 하나님과 가까운 곳에 있을 수 있는 것. 그래서 첫 번째 반열이 그 책에 보면은 뭐 이렇게 그 책을 성경처럼 받아들일 수는 없어요. 그냥 참고하면은 순교자의 반열, 순교자의 반열이 가장 첫 번째이고, 두 번째 이제 선교사님들 이렇게 쭉 이렇게 반열들이 이제 있게 되는 걸 봤는데, 어, 우리도 이 땅 가운데서 가장 영광스러운 자리는 어디입니까? 주님과 가까이 있는 그곳. 아버지와 가까이 있는 곳에서 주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천국을 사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이 땅에서 그리스도 예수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가운데 그 은혜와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서도 그 기쁨을 그대로 누릴 수 있는 거죠. 근데 여기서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이 어색하고 또 주님과의 관계성 자체가 조금 불편함이 있거나 또 관계 가운데 그 친밀함이 없다라고 한다면 이 천국에 가서도 다시 한번 그 관계성을 이 돌아볼 것에 대해서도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이 땅에서의 삶의 예정 따라서 분명히 천국에서도 경계를 지어주실 것 같아요. 예?
뭐 정확한 건 가봐야 알아요. 가봐야 아는데 오늘 본문 가운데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임재가 있을 때 이 경계를 침범하지 말라고 하잖아요. 가까이 있을 수 있는 거, 그 경계 자체가 분명히 있게 되고 말씀에 근거해가지고 그냥 저 어렸을 때 막 강대상 올라가면 큰일 난 줄 알았잖아요. 예. 그런 시대가 있었어요. 한 오백 평 되면 우리도 그럴 수 있어. 예. 공간이. 그러니까 그 시대는 그 시대 나름대로의 어떤 그 성전과 강대상이 주는 그 은혜들, 그 풍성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이 시대가 변해가면서 그 마음의 중심 어디에 둘 거냐. 요즘에는 뭐 강대상도 점점 더 조그매지고 되게 심플하잖아요. 뒤에 이제 전체적인 스크린이 가고 뭐 성의도 잘 안 입는 경우들도 많이 있고 시대 따라서 이제 많이 어 이제 교회 내에서 어떤 경계 자체가 점점 더 이제 좀 그 허물어지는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다 장단점은 있어 보여요. 그 경계가 허물어짐으로 인해서 자유롭게 자유로운 마음과 또 심령 가지고 주님께 나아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경계가 또 너무 무너지다 보면 교회 안에서의 성경은 분명히 또 어떤 질서적인 부분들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각자의 직임과 질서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그 질서와 직임 자체가 이제 무너지게 되면 교회 자체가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또 혼란 가운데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경계를 지킨다는 것은 지혜로운 삶이에요. 성경 가운데서도 경계를 지키는 거. 그래서 이 대표적인 예가 경계를 지키지 못해서 무너진 예가 이제 사울 왕의 예고요. 또 이제 그 신약에 보면은 다른 사람보다도 아나니아의 삽비라의 예가 자신이 이야기하고 교회의 어떤 일꾼으로서 지켜야 될 그 경계를 넘어섰을 때에 당하게 되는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들이 또 이야기하고 있고, 그래서 성경을 자세히 보게 되면 사람이 죄를 지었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생각하면은 많은 부분이 이제 그 스스로 가져야 될 경계를 지나치고 넘어섰을 때에 이런 부분들이 생긴, 생기는 부분을 보게 되거든요. 베드로도 경계를 넘어서잖아요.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이제 베드로에게 나 천국 열쇠 너한테 줄게 했는데 그 다음에 주님의 고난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예수님이 베드로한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사단이라고 얘기 안 해요. 사단이라고. 너 이 사단 같은 놈아. 칭찬받고 나서 바로 아버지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셔야 될 그 사역이 있는데 그 사역의 경계를 넘어서는 말을 베드로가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고민될 때가 많이 있거든요. 아, 이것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될 때가 많이 있는데 그 고민될 때에 내가 누구인가? 내가 지켜야 될 경계가 어디인지를 분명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목회자는 스스로의 길을 만들어가지고 방향성을 제시하고 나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주위의 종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종은 주인이 하라고 하는 것은 해야 돼요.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말아야 돼요. 그게 종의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종은 고민할 게 별로 없어요. 그냥 아버지, 주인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그 다음에 그냥 그 길을 향해서 나아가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대로, 주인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아버지께서 주인이 하라고 하면 하고 하지 말라면 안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이제 무엇을 하고 말고에 대해서 막 생각하고 고민하고 갈등하고 어떤 게 더 어떻게 하는 것이 더 유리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 너무 이렇게 계산하다 보면은 그 경계를 넘어서게 되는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종된 자, 교회에서도 그렇고 각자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종이 종의 역할을 감당해야지 종이 주인 척하고 경계를 넘어서게 되면 책망받을 수밖에 없어요. 십이 절 볼까요? 너는 백성을 위하여 주의 경계를 정하고 이르기를 너희는 산과 산에 오르거나 그 경계를 침범하지 말지니. 백성들이 올라갈 수 있는 그곳까지가 있어요. 시내 산 가운데 있을 때에 백성들이 올라갈 수 있는 그곳까지가 있는데 그 이상은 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모세는 올라가도 되지만 나머지 사람들이 올라가면 안 돼요. 그것을 침범했을 때에 침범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할 것이나. 어, 여리고성을 정복했을 때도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말씀, 그러니까 결국 그 틀, 그러니까 아간이 범죄했던 것도 자신이 넘지 말아야 될 경계를 넘어서. 그러니까 죄는 뭐예요? 경계를 넘어선 거예요. 말씀으로써 우리에게 허락하신 틀이 있거든요. 이건 넘어가면 안 돼. 이 안에 있어야 돼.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사람이 그 틀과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 바로 죄로서 인식이 됩니다. 사람의 본성은 하지 말라면은 더 하고 싶지 않아요. 예?
그 율법이, 어떤 사람들은 율법이 있음으로 해서 죄인을 생성 만든다. 사도 바울도 이제 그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에게 은혜와 선물로 주셨으면은 그 경계를 분명하게 지켜야 되고, 그러니까 교만하다라는 것은 그 경계를 넘어선 거예요. 죄진다라는 것도 그 경계를 넘어서는 것이고, 그 경계, 경계는 뭐냐면 창조주 하나님이 정하셔야 되고 그분께서 영광 받으셔야만 하는 그 경계를 넘어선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될 영광과 주인의 자리를 내가 빼앗아오려고 하는 것, 그 자리를 내가 차지하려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경계를 침범하면은 반드시 죽는다. 성경에서 있어서 죽는다라는 예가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율법 가운데서 죽는다, 죽는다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 죽음에 있어서의 많은 부분이 율법에 대한, 말씀에 대한 불순종으로 이어지고 있고, 그 불순종이 경계를 넘어서는 것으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런 자에게 손을 대지 말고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하리니. 참 구약에 보면은 죽어도 참 이렇게 아름답게 죽는 게 없어요. 예, 돌로 쳐 죽이거나 화살로 쏘아 죽여야 할지니. 참 우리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건 뭘까? 그만큼 자신이 가져야 될 경계를 기억하고 말씀에 대해서 두려움을 가지고 나아가라는 거죠. 두 분 잘 듣고 계셨나요? 예. 살아있는 눈빛을 보여줘야 돼. 이제 정리해야 돼, 이제. 예. 구약성경에 보면은 죽을 일이 상당히 많아요. 잘못하면 이래 죽고 저래 죽고. 저희도 좀 그 성경 공부하면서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실제로 그렇게 죽이진 않았을 거예요. 예. 실제로는. 그러니까 그만큼 하나님이 죄를 싫어하신다라는 것과 그런 부분이 강하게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조심했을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경계를 지키기 위해서 마음의 중심을 두었을 것입니다. 성경의 말씀대로 이렇게 죽었으면은 한쪽 눈 뽑고 그냥 뭐 이렇게 한 팔 자르고 뭐 이런 내용들 많이 나오잖아요. 네. 뭐 실제적으로 그럴 수도 있지만은 학자들은 그렇게 안 했을 것이다라고 이제 연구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어, 경계를 넘어서는 그 부분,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 앞에 나아가는 삶을 이야기함에 있어서 우리가 성결케 되는 것. 환경이요, 우리로 하여금 말씀 가운데 성결함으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어려움으로 많이 다가와요. 그래서 지금 무엇보다도 현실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성결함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마음의 중심을 두어야 됩니다. 거짓된 것들, 죄된 오염들, 세상에 아버지와는 상관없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와요. 마음과 생각을 어지럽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더럽히고 또 혼란과 어려움으로 분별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수많은 것들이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그 어두움 가운데 사는 우리에게 성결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경계를 지키고 나아가는 것. 그래서 마음속에 내가 지켜야 될 경계, 이게 내가 판단해야 될 것인지 아니면 주님께 더 물어봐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혜롭게 간구하고, 나는 주의 종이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움직인다. 그 본질만 기억할 수 있어도 그래도 고생 덜하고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 경계만 지키려고 힘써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모르기 때문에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 가운데 하나님의 주인 되심에 대해서 기억하면서 그것을 인정하는 방법들을 고통을 통해서 많이들 배우거든요. 그것보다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성결하라고 말씀하고 있고 경계를 침범하지 말고 우리가 종으로서 자녀로서 온전히 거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알고, 우리가 경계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항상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누구인지를 알거든요. 주님 보시기에 내가 누구인지를 알기 때문에 항상 겸손함으로 아버지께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의 삶을 이기게 하시고 함께 하신다라는 것에 대해 생각하며 이 시간 다시 한번 나로 하여금 나의 성결함을 방해하는 것들은 뭘까? 보는 걸까? 듣는 걸까? 듣는 거. 아니요, 움직이는 거. 나로 하여금 거룩한 하나님의 속성으로부터 멀어지게 하는 것들이 무엇일까를 생각을 해봐야 되고, 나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목회자로서, 성도로서 주어진 것들, 맡은 바 직임을 감당함에 있어서도 내 경계를 잘 지키면서 그 경계를 지킴 가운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부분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모세를 만나셨던 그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개입하셔서 그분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을 비춰주고 계신다는 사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여전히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과 교제하며 그분과 가까이 있는 그곳, 교제함의 순간이 바로 이 땅에서의 천국을 누리는 방법임을 마음속 깊이 간직하시고 이 땅에서 육으로 있을 때 주님과의 교제를 누리고 또 죽음 이후에 영으로서 천국에서 주님과의 깊은 교제감 가운데 나아가는 삶, 그 지혜와 능력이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 가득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삶의 여정 가운데 함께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영육간에 날마다 강건함 더해 주시고 무엇보다 지혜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삶이 성결케 되게 하여 주시며 오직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주님만 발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위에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의 선하신 뜻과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영광 받으시고 무엇을 하든지 간에 주 뜻대로 쓰임받고 아버지만 바라보는 존귀한 삶으로만 함께하여 주옵소서. 크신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